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채연입니다. 14일 전남도는 오는 8월 8일 전국 처음으로 열리는 제1회 섬의 날 행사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섬의 날은 전남도가 행정안전부에 제안해 새롭게 제정된 국가기념일입니다. 전남도는 2016년부터 지역에 있는 각종 기관단체나 지역 언론들과 함께 섬의 중요성을 알리고 국민들과 그 가치를 함께 공유하기 위해 정부에 제안했으며 지난해 행정안전부에서 매년 8월 8일을 섬의 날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행사 개최지를 조속히 확정하고 관련 전문가 태스크포스트팀을 구성할 방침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상심 전남도 섬해양정책과장은 섬의 날은 전국 섬이 하나가 돼 도시민과 교류하는 장이 될 것이라며 알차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준비해 섬 관광 활성화는 물론 전남이 명실상부한 섬 관광 1번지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채연이었습니다.